저번 시간에 스위스의 총기 기업 비엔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그러면서 같은 스위스의 총기 회사인 시그를 다뤄달라는 요구가 꽤 많았습니다. 시그는 지금 미군의 주요 총기 사업을 씹어먹고 있는 그야말로 적폐 총기 기업입니다. 이천십칠 년 미 육군 차기 제식권총 사업과 이천이십이 년에 무려 미 육군의 차세대 분대화기 사업인 엔지에스더블유에서 최종 승리하면서 미 육군의 차세대 제식소총과 제식 경계화총까지 잡아먹었고, 심지어 얘들은 완제품 총기 기업이란 놈들이 시그에어라는 air cocking gun 자회사를 설립하면서 자사의 유명 총기들을 air cocking 비비탄으로도 생산하고 있거든요. 물론 외주 생산에 실총의 훈련 목적이라는 명목으로 생산하고 있으나 완제품 총기 시장으로 만족 못하고 밀덕들의 취미 장난감 총 시장까지 씹어먹으려 하는 상도덕 없는 무시무시한 욕심쟁이들입니다. 마치 총기 기업계의 탐켄치 같은 회사랄까요? 이번 시간에는 스위스발 욕심쟁이 총기 기업 시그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시그의 총기를 소개하기에 앞서 시그란 회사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 시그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독일 소총이라 불리는 에스지 오오공을 필두로 정신을 쏙 빼놓는 높은 가격으로 유명했던 기업입니다. 시그는 모두가 인정할 정도로 세계 최고 수준의 총기를 만드는 기업이지만 엄두를 낼 수 없던 뭐랄까 총기 기업계의 롤렉스, 에르메스 혹은 롤스로이스 뭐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 회사인데, 아까 높은 가격으로 유명했던 기업이라 말씀드린 이유는 이제는 준수한 성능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꽤 대중적인 기업으로 변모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전히 타사 대비 조금씩은 비싸긴 하지만요. 아무튼 여기엔 꽤 복잡한 배경이 있는데 최대한 간추려 보겠습니다. 스위스는 영세 중립국입니다. 중립국은 여러가지 혜택이 많지만 중립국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약 역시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는 무기 수출의 제약도 있는데 중립국은 당연하게도 세계 무기시장에서 무기를 판매하는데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그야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본인들이 중립국이라 주장하면서 뒤로는 세계 곳곳에 무기를 팔아넘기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해외 무기시장에서 무기 판매 제약은 규모의 경제를 갖추기 어려워 당연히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시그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기술력이 아무리 좋더라도 세계 무기시장에서 살아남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스위스에서만 총기를 만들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그는 독일과 미국에 자회사와 공장을 세우고 해외 시장을 위한 총기를 생산 판매했습니다. 그러면서 생산량을 대폭 늘리고 기존 총기 외에도 다양한 신규 라인업을 갖춰나갔으며 기존의 유명 총기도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늘려가며 민수 총기 시장에 어필해나갔죠. 늘어난 생산량과 복잡해진 총기 라인업으로 초기엔 품질 관리가 소홀해지면서 욕을 많이 먹었지만 이는 차차 해결되면서 예전의 명성을 되찾았습니다. 이제는 시그의 독일과 미국의 자회사가 워낙 커지다 보니 스위스 시그는 총기 사업에서 손을 떼게 되었고 독일 시그에서 스위스 시그의 총기 사업 분야를 모두 인수해 총기 사업 전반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그는 거대한 규모의 공장을 바탕으로 압도적인 생산량으로 무장한 거대 총기 기업이 되었죠. 물론 여전히 시그의 지주회사는 스위스의 시그이긴 하지만 스위스 쪽에선 이제 총기 사업을 전혀 하지 않는 상황이니 이런 이유에서 시그는 이제 스위스의 총기 회사로 부르기 살짝 애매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독일이나 미국의 회사로 보는 게 옳다는 주장까지 있을 정도이죠. 아무튼 시그는 예전과 달리 타사 대비 높은 품질을 가진 총기를 경쟁력 있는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기술력과 규모의 경제를 동시에 갖춘 괴물 총기 회사로 성장했는데요. 그러면 이제부터 시그의 매력적인 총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최근 시그의 이미지가 꽤나 대중친화적으로 변모했지만 예전에는 넘사벽 명품 총기 이미지가 강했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미지의 대표적인 총기가 바로 에스지 오오공 돌격소총입니다. 에스지 오오공은 돌격소총인 주제에 스코프만 달아줘도 바로 준저격소총급의 유효사거리와 명중률을 뽑아내는 명품 소총입니다. 기본적으로 양각대가 달려있는 점을 보면 알 수 있듯 돌격소총이지만 저격총이자 지정사수소총이라는 정체성이 강한 총기인데요.
어, 이번에 팔구식 소총도 양각대가 달려있는데.
어디 팔구십과 에스지 오오공을 가져다 댑니까? 급이 다릅니다. 급이. 에스지 오오공은 유독 가늠쇠와 가늠자의 거리가 긴 소총입니다. 이 부분은 정확한 조준에 큰 도움을 주는데 앞서 말했듯 기본적으로 양각대가 달려있는 점을 보아 확실히 명중률에 많은 신경을 쓴 총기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에스지 오오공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하는 돌격소총이지만 전통적으로 독자 규격 총알과 명중률과 사거리에 지나칠 정도로 집착하는 스위스답게 오 점 오육 밀리미터와 호환되면서 에스지 오오공에 최적화된 오 점 육 밀리미터 전용탄을 개발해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보통 서른 발들이 스타나그 탄창을 사용하는 일반적인 돌격소총과는 다르게 에스지 오오공은 스무 발짜리 전용 탄창이 디폴트입니다. 물론 서른 발짜리 탄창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스무 발짜리 탄창을 사용하는 이유는 정밀 사격을 할 때 엎드려 사격하는 경우가 많아 걸리적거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장탄수 부족을 조금이나마 해결하기 위해 탄창 옆에 달린 돌기로 탄창을 이어붙일 수 있어 엎드린 자세에서 바로 다음 탄창으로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밀 사격에 집착해 만든 총기답게 명중률이 매우 뛰어난 편인데 유효사거리는 사백오십 미터 수준이며 그 당시 전장에서 가장 교전이 많이 일어나는 삼백 미터 거리에서 십일 센티미터 이하의 탄착군을 형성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혹독한 스위스 환경에서 버틸 수 있도록 강력한 내구성을 겸비한 설계로 만들어졌는데 이런 높은 정밀도를 요하는 설계 덕분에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높은 가격 때문에 세계 군경 총기 시장에 어필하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가성비보다는 높은 신뢰도와 성능을 요구하는 각국의 특수부대에서 에스지 오오공을 주목했고, 특히 프랑스와 독일의 특수부대에서 에스지 오오공을 도입하게 되었고, 이러한 배경은 에스지 오오공의 명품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그 덕분에 미국을 비롯한 나라의 민수시장에서도 에스지 오오공의 민수용 버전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에스지 오오공 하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소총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데, 물론 여타 다른 에이알에 비해서 고가로 판매되긴 했지만 세계 최고가 정도로 불릴 정도로 엄청난 가격이진 않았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만들어진 이유는 미국이 돌격소총 같은 고위험 총기 수입과 판매를 제한하는 강도 높은 규제를 실시하면서 여러 돌격소총의 민수시장 판매가 금지되었는데, 그중 특히 에스지 오십은 기존부터 갖고 있던 명품 총기라는 이미지와 이제는 구할 수 없는 희귀성으로 인해 중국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아서 그야말로 부르는 게 값인 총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미사용 에스지 오십의 경우 약 만 달러 정도에 거래된다고 하니 정말 미친 가격이긴 하네요. 만 달러 정도면은 한국 돈으로 어... 오. 지금은 세계 군경시장의 패왕으로 군림하는 시그지만 한때는 베레타에 밀리던 쭈구리 시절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미군들 사이에서 중구난방에 사용되던 권총을 하나로 통일하기 위한 대규모 소형 화기 교체 사업인 제이에스에스에이피에서 베레타 구십이 권총이 밀려 아쉽게 탈락한 것이죠. 이때도 총기 자체 가격은 비교적 저렴했으나 높은 유지비 같은 초기 시그의 고질적인 조금 더 비싼 부품 가격이 장애물이 되었는데, 시간이 흘러 베레타 구십이 권총의 제식화 버전인 엠 나인 권총도 노후되었고 글록의 부상으로 스트라이커 방식이 대세가 되었으며 조금 더 사용자 친화적인 설계인 modular 설계가 현대 권총의 흐름으로 흘러가던 시기에 시그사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천십사 년 미 육군의 노후된 엠 나인 권총을 대체하는 modular 권총 교체 사업이 시작되었는데, 이 사업에서 시그사의 피삼이공 권총이 글록과 베레타 그리고 스미스 앤 웨슨 같은 쟁쟁한 후보를 제치고 최종 선정되면서 지금 현세대 미군의 제식권총인 엠 십칠 권총과 단축형 권총인 엠 십팔까지 차지합니다. 당시에는 정말 의외라고 하는 사람이 많았을 정도로 많은 분들의 예상과 다른 의외의 결과였는데, 사실 애초에 이 사업을 정말 성실하게 준비해서 맞춤형 권총을 내놓은 회사는 오로지 시그밖에 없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애초에 사업이 모듈식 권총으로 교체하기 위한 사업인데, 모듈식 권총이 시그사의 피삼이공 권총과 사업 도중에 부랴부랴 준비한 베레타의 에이피엑스 단 두 종밖에 없었고, 베레타는 도입 사업 초창기에 엠 나인의 개량판인 엠 나인 에이 쓰리로 사업에 도전했다가 무수한 비난을 받으며 급히 만든 에이피엑스로 맞섰으니 아무래도 이번 도입 사업에 최적화시켜 개발했으며 이전과 달리 가성비라는 강력한 무기를 갖춘 시그의 피삼이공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선정된 피삼이공은 좌우가 연동되는 안정장치와 광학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마운트가 추가되고 조금 더 위장 능력이 좋고 내구성이 좋은 도색이 올라가면서 엠 십칠과 엠 십팔이라는 제식명을 받아 지금 현역 미군의 제식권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그사는 다양한 종류의 총기를 현대화하고 모듈화하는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중 시그가 만든 차세대 기관단총이 바로 엠피엑스인데요. 엠피엑스는 요즘 흔한 평범한 현대형 기관단총처럼 보이지만 결정적으로 다른 부분이 작동 방식입니다. 엠피엑스는 기관단총인데도 보통 라이플에서 많이 사용하는 숏 스트로크 가스 피스톤 방식을 사용하는 기관단총입니다. 아마 이것은 모듈 설계의 강점을 극대화시켜 이 구조 그대로 라이플화를 염두에 두고 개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반증으로 엠피엑스를 그대로 소총화시킨 엠씨엑스가 곧이어 개발되거든요.
엠피엑스는 작동 방식뿐만 아니라 조작법이 기존의 에이알 소총과 완전 동일하기 때문에 에이알 소총에 익숙한 사용자들은 바로 적용해서 사용 가능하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엠피엑스는 이천십오 년 개발되어 판매되고 있는 정말 따끈따끈한 신형 총기인데요. 최신형 SIG 총기답게 modular 설계로 만들어져 원하는 탄종에 따라 손쉽게 swap이 가능하고 더 높은 명중률을 위해 긴 총열을 달거나 편의성이 높은 짧은 총열 등으로 갈아 끼기 쉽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당연히 시그에서 만들어진 기관단총답게 명중률과 사용성이 매우 우수하고 외관도 상당히 미려하게 디자인되었는데요. 한 가지 의문점이 최근 총기 시장에서 기관단총은 사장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아무래도 방탄장비의 가격이 저렴해지고 널리 보급되다 보니 권총탄을 사용하는 기관단총은 실전에서의 가치가 예전만은 못합니다. 그런 기관단총을 시그가 이렇게 열심히 만든 이유가 뭘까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기관단총의 value가 아무리 낮아진 요즘이라 해도 각국이나 기관마다 저마다의 사정이 있고 기관단총을 원하는 곳은 아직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물릴대로 사용해온 엠피파이브에서 탈피해 차세대 기관단총을 원하는 곳은 있거든요. 실제로 홍콩 경찰을 비롯해 몇몇 기관에서 시그의 엠피엑스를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 기관단총은 민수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총기군입니다. 라이플탄보다 저렴하고 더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적당한 반동으로 부담이 적어 아직까지 높은 수요층이 있거든요. 민수시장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총이 영화 존윅 쓰리에서 존윅이 들고 등장하는데 아무리 총알을 박아넣어도 적이 방탄장비로 실체를 보호하고 있어 죽지를 않자 급기야 적에게 총을 던지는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에서 등장한 총이 바로 이 총입니다. 물론 어설픈 활약으로 등장했지만 이게 밈화가 되면서 각종 총기 유튜버들이나 블로거들의 실사용기가 업로드되고 이게 또 바이럴이 되어버려 민수시장에서 엠피엑스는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아무튼 엠피엑스는 저조한 기관단총 시장에서 새롭게 등장해 나름대로의 인기를 얻고 어느 정도 시장에 안착하는 데 성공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으나 아까 언급했던 엠피엑스의 소총화 버전인 엠씨엑스가 제대로 사고를 치게 되는데, 얼마 전 미육군의 차세대 분대화기 획득 사업인 엔지에스더블유 사업에서 시그의 엠씨엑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엠씨엑스 스피어가 선정되어 엑스엠파이브라는 제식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이걸로 미육군은 주력 소총은 엑스엠파이브, 그리고 보조화기는 엠십칠을 사용하게 되었는데 주력 소총과 보조화기 모두를 시그로 무장하게 되겠네요. 아까 사업이 차세대 분대화기를 획득하기 위한 사업이라 말씀드렸죠. 당연히 대표적인 분대화기인 경기관총도 같이 선정되었는데 역시나 시그사가 보유하고 있던 신형 경기관총인 엠지 삼삼팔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엠지 육 점 팔 경기관총이 선정되어 엑스엠 이오공이라는 제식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심지어 엑스엠파이브와 엑스엠 이오공이 같이 사용하게 될 신형 육 점 팔 밀리미터 탄 역시 시그사의 신형 육 점 팔 밀리미터 이칠칠 퓨리탄이 선정되었으니 그야말로 최근의 시그는 견줄 자가 없는 절대적인 패왕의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이 엔지에스더블유 사업에 대해서는 일전에 자세하게 다뤘으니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의 배너를 눌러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엔케이와 에프엔에르스탈사를 넘어 세계 최고의 총기 회사로 부르기에 손색이 없는 절대적인 패왕 시그에 대해 다뤄보았는데, 국정 논란은 앞으로도 있을만하지만 지금같이 다국적 기업 시대에 본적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재미있는 총기 기업이 또 있을까요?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